벌써 25년이 지났는데요. 1996년 SK이노베이션이 유공이라고 불리던 시절 입사해서 석유 제품 개발, 수소연료전지 연구를 담당했었고요. R&D 전략과 기획 업무를 꾸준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ESG 분야에서 기술 기반 신규 기회를 발굴하고 이와 관련해 외부 협력을 실행하는 기술 전략실을 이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술과 혁신 독자 여러분, SK이노베이션 김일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친환경 탄소 중립 관점에서 약 25년 전부터 전기자동차용 배터리를 개발해 왔어요. 현재 글로벌 top 5 수준의 생산 설비 규모 투자도 진행하고 있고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전기 자동차에 주목하는 이유 중 하나는 친환경 요인 때문이잖아요. SK이노베이션과 저희 조직은 전기 자동차용 배터리 제조 판매, 차세대 배터리 기술 확보를 통해서 내연기관 자동차로 발생하는 문제들을 줄여나가고 우리가 사는 세상을 보다 친환경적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일을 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배터리용 분리막 소재를 판매하고 있는 자회사 SKIT는 최근 녹색 프리미엄 낙찰을 받으며 사업장에 필요한 전기를 친환경 재생에너지로 사용하는 RE100에 동참하기 시작했는데요. 먼저 국내 사업장부터 적용하지만 점진적으로는 해외 사업장에서도 재생에너지 전력 도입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네, 청정에너지인 수소연료전지 분야에서도 저희가 적극 참여하고 있는데요. 자회사인 SKIPC는 SK그룹사와 함께 부생수소로부터 수소를 생산하여 공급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고, 상용화에 필수적인 유통, 공급 인프라 확충을 위해서 SK에너지가 가지고 있는 주유소와 화물운송 트럭, 휴게소 등을 적극 활용할 예정입니다. SK에너지는 2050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 최근에 서울시와 손잡고 SK 주유소 중 태양광 발전 설비와 전기차 충전 설비를 설치할 수 있는 곳에서 협업을 추진하고 더불어 수소 연료전지 실증 사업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기술들을 융합시켜 미래 모빌리티 시대를 선도할 수 있는 친환경 에너지 분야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플랫폼 비즈니스를 추진하고 있어요. 또 발생된 CO2를 궁극적으로 없앨 수 있는 CO2 포집, 활용, 저장 분야에서도 가장 먼저 정부와 협력하여 동해가스전 실증 사업 참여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각종 폐기물 발생량을 줄여서 자원순환 체계를 구축하는 일도 정말 중요한 탄소 중립 방안 중에 하나인데요. SK종합화학의 경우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해서 제품의 원료로 활용하는 기술을 확보하고 사업화함으로써 향후 SK종합화학이 생산하는 제품을 recycle 100% 수준으로 대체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국가적 산업적 사업구조, 기술혁신과 인프라의 획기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한마디로 많은 신규 투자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다만 아직까지는 관련 기술이 충분한 경제성을 확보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국가가 CO2 감축 혁신 기술의 지원을 강화하는 등 마중물 역할을 잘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또한 사업구조 및 인프라의 변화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존의 규제를 완화하거나 드라이빙할 수 있도록 효과적인 인센티브 설계가 잘 진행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를 잘 파악하고 조율할 수 있는 정부, 산업계 간의 협의체 운영도 필요할 거고요. 산업계는 새로운 변화를 잘 담아낼 수 있는 경쟁력 있는 신규 비즈 모델을 수립하고 이러한 변화의 핵심이 되는 혁신 기술을 산학연 협력 생태계와 함께 빠르게 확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SK이노베이션은 지난해 생존과 성장을 위한 솔루션으로 경영활동의 환경 관련 부정적인 영향은 줄이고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만들어 밸런스를 맞추기 위한 그린 밸런스 2030을 발표했는데요. 이에 더하여 탄소 중립을 위해 사업장 공정 개선, 수송 발전 분야에서의 친환경 연료 설비 대체, 폐기물 재활용, CCUS 조림 등 모든 감축 옵션을 대상으로 딥 체인지를 통한 획기적인 비즈 모델 변화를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기술혁신 협력 플랫폼인 기술과 혁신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너지 설계를 통해 타 산업과 윈-윈 할 수 있고 다른 산업과 융합을 통해 새로운 혁신을 이끌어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번에 제가 쓴 칼럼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